마음 채우기. 이미 어미 새가 물어오는 먹이를 갈망하는 아기 새의 부르짖음처럼 모두의 마음은 가물고 가물어 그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 세상의 위로, 친구, 물질 등을 두드리는 인간의 손길들은 잠시 꽃 피우다 이내 바람에 지는 벚꽃과 같습니다. 웃는 가면을 쓰고 있으나 속은 울고 있는 그 누군가를 향해 예수는 오시고 예수는 바라보시며 예수는 지금의 나를 공감하십니다. 마음을 드리세요. 주님의 마음이 채워질 것입니다. 바닥에서 입구까지 채워질 때까지 그분과 함께 하세요. 서로의 마음이 고백될 때마다 숨겨진 실금들이 온전케 되고 만일은 인생이 향기로운 인생으로 변하게 될 겁니다.